타이니소어 go!
비켜봐! <laughs> 내가 할 거야.
나, 나 캡처카 바꿀래.
와!
와! 어, 니게르사우루스!
오, 나 이거, 너 이거 뭔지 알아?
우와! 어, 니게르사우루스.
나 니게르사우루스 있어.
우와, 짱이야. 부럽다.
너 뭐 있어? 왜 못해? 뭐냐?
기다려봐. 어, 짜증.
음, 정말.
타이니소어 go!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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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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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스타사우루스!
어, 얘, 얘는 아니야! <laughs> 얘는 디모르사우루스. 얘는 디모르포돈.
어, 근데 왜 이상한 게, 응, 응.
오, 좋겠다. 너 디모르포돈도 있어? 타이니소어 go! 아!
와, 뭐야, 뭐야? 어, 사스타!
아, 사스타.
오, 오, 부럽다.
오.
타이니소어 go!
아. <laughs>
타이니소어 go!
내가 대신해줄게. <laughs> 타이니소어 go!
You what?
<laughs> 어, 얘 뭐지?
어?
얘 이름 뭐더라?
뭐더라? 아! 오르!
오, 오.
레니야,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공룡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응? 좋아, 좋아. 그럼 우리 공룡 이름 맞추기 할까?
좋아.
좋아.
너 자신 있니, 레니야?
나 완전 자신 있지. 난 다 외웠어.
나는 공룡, 난 공룡 메카드 척척 박사거든.
아니거든. 내가 척척 박사거든. 오늘은 공룡 메카드 정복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레니모니가 친구들이 좋아하는 공룡 메카드의 공룡 이름을 열심히 공부해왔어요. 너 자신 있어?
나 완전 자신 있지. 내가 정복 다 해놨어, 벌써.
오. 나는 완전 공룡 메카드 척척 박사님이거든. 헐. <laughs>
아니거든. 내가 척척 박사거든. 자, 그럼 이제 한번 게임을 한번 시작해볼까?
알았어. 삐리링 뿅.
삐리링 뿅.
오늘 진 사람이 우리가 가지고 노는 공룡 다 정리하고 가는 거야.
응. 알았어.
응.
그러면 공룡 정리도 하고, 그리고 우리 다 커피 사주기 할까?
커피? 나 커피 못 먹어.
그래?
아, 아니, 됐고.
<laughs> 주스, 주스.
<laughs> 주스 먹을까?
주스 쏘기.
그래, 알았어.
좋아.
너 지금 늦게 가겠다, 오늘.
<laughs> 너도 늦게 가겠다.
게임 시작해보자.
좋아.
타이니소어 go!
쏘, 고!
나와, 타이니소어. 어! 아, 아, 아!
자, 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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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니. 사이카니아. 사이카니아. 정답! 레니 정답! 후, 역시 넌 <laughs> 나 상대가 안 돼. <laughs> 다음, 다음 타이니소어 고!
아, 이번에 맞춰야 돼. Go! 어, 다시.
<laughs> 어, 긴장돼. <laughs> 고!
어, 안 나왔네.
톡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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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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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로포사우루스.
맞아.
정답! 레니 정답! 레니 정답!
다음 타이니소어
Go!
아! 아!
아, 정답! 레니 정답! 레니 레니
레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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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네, 레니 데이 노니 아 데이 노니
뭐라는 것 같아? 이게 뭐니 뭐니 뭐니? 데이노니쿠스!
어, 내가 맞췄는데.
뭘 맞춰?
데이까지 맞췄단 말이야 내가. 알았어. 다음 타이니소어 go!
아! 뭐야 뭐야? 야 너는 니만 가!
파키케팔로! 파키팔로! 파키케팔로! Oh yeah!
어, 지가 막 가져가요.
니도 가져가. 니도 아까 뭐, 뭐, 뭐 이래.
여기 난 떨어졌잖아.
다음 타이니소어 go!
어.
아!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내가 말했어, 내가 말했어.
아, 내가 받았다, 받았다.
이거는 뭐?
받았다, 받았다.
아, 이거 뭔가 자존심 상하는데.
자,
다음 타이니소어
Go! 어, 어! 정답! 정답!
뭐지? 어, 뭐더라?
딜로포사우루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땡.
귀엽게 생겼다.
잠깐만.
난 그런 거 몰라요.
뭐더라?
저 정답! 모노, 모놀로포, 모, 모노로포사우루스.
오! 대박!
맞췄지롱.
아, 이건 아예 몰랐어.
시간을 줘도 못 맞추네요.
아, 이건 몰랐어, 솔직히. 아무, 아예 몰랐어.
이뻐라, 이뻐라.
얘는 알았는데 얘는 몰랐어.
알겠어, 알겠어. 다음 타이니소어 go! 아! 람, 람, 람베오 타사우루스. 람베오! 람베오!
아, 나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근데 이거 저 방금 거 편집해주세요.
람, 람. 자, 다음 타이니소어 go!
어, 뭐야, 뭐야.
정답! 정답! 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아, 이게 나를 위한 게임이야. 아, 정말.
나도 다 안단 말이야.
<laughs> 자, 다음 타이니소어 go! 정답! 브라키오사우루스! <laughs> 뭐라고요?
아니, 나 말이.
아! 아! 프테라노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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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찰! 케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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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잠깐만 볼게, 볼게, 볼게. 아! 정답! 정답! 미크로랍토르! 자,
아니,
오, 지금 그러면은 우리 중간 점검을 해보자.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레니는 열두 개를 맞췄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니는 겨우 다섯 개. <laughs> 저희가 이제 사, 서른 개의 종류를 맞출 건데 열다섯 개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나는 그러면 세 개만 맞추면 되고 너는 <laughs> 열 개를 맞춰야 돼.
네, 어, 그럼 잠깐만. <laughs>
<laughs>
프리, 프
모니야! 아, 정말. 파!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레니가 승리를 했어요.
그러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개 맞췄네. <laughs>
와우. 아, 인정. 아, 레니 진짜 잘하네.
음. 아, 그러니까 나 진짜 완전 잘해. 역시 분발하라 그랬지?
오. 아, 나 오늘부터 맨날 맨날 다시, 다시, 다시 보기 할 거야. 아, 근데 좀 아쉽다.
음.
다음에는 우리 진짜 공룡 메카드 배틀로 게임 해보자.
음. 좋아. 근데 그땐 이길 수 있어?
음.
아, 정말 내가 또 이기는 거 아닌가 몰라.
그땐 이길 수 있어.
<laughs> 그럼 다음 공룡 메카드 배틀 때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가 어디 가게요?
뭐 어디가 어디 가긴. 아우, 날씨도 더운데 주스나 마시자.
Oh yeah.
모니가 쏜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니까.
그렇지요. 아, 뭐 먹지? 비싼 거 먹어야지. 어, 어디야?
날 따라오렴. 여기 여기.
자두 플래치노 하나랑 청포도 에이드 하나 주세요. 어? 에이드였는데.
청포도요.
아니, 아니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청포도 에이드는 아니지만 저것도 맛있겠네요.
맞아, 이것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더, 더, 더 비싼 건 아니겠지? 어떤가요?
음, 상콤상콤해. 완전 상콤해.
음! 음, 맛있어.
음,
자두맛.
음,
역시 더운 날에는 슬러시지.
상콤상콤한. 어쨌든 모니가 맛있는 주스 사줘서 너무 좋아요. 음. 다음에도 꼭 이겨서 또 얻어 먹어야지.
그럼 안녕.
바이.
안녕.
바이는 뭐야, 바이는.
안녕.